다 같이 합장하시고 마하반야바라밀 세 번 염하겠습니다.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마하반야바라밀. 따라하세요. 아미타바 대광명은 가장 높고 뛰어나서 다른 부처 광명으로 미치지를 못하나니 백천만억 불국토를 비추니라. 중생들이 이런 광명 만난다면 탐욕 성내 어리석음 사라지고 몸과 마음 부드럽고 경쾌하여 착한 마음 일어난다. 사막도의 중생들도 이 광명을 보게 되면 휴식 얻어 고통 없고 명 다한 뒤 해탈 얻게 되느니라. 아미타바. 예. 자, 이 무량수경의 게송입니다. 무량수경에 보면은 아미타 부처님의 그 대광명은 가장 높고 뛰어나서 모든 부처님들 광명으로 미치지를 못한다. 그래서 백천만억 불국토를 비춘다. 그래서 중생들이 이 아미타 부처님의 광명을 만난다면 탐진치가 저절로 사라지고 몸과 마음이 부드럽고 경쾌해져서 착한 마음이 일어난다. 사막도의 중생들도, 이 대목이 굉장히 중요하죠. 사막도는 지옥, 아귀, 축생을 사막도라 그래요. 그러니까 축생들조차도 이 아미타 부처님의 대광명을 보게 되면 휴식 얻어 고통 없고, 고통이 쉬운다 이거예요. 그 다음에 명 다한 뒤 해탈 얻게 되느니라. 명이 다하면 해탈하게 된다. 이게 이제 무량수경에 나와 있고, 그 다음에 또 무량수경에 법장비구의 48대원 가운데 33번째 서원이 따라해 볼까요? 제가 부처가 될 때 시방의 중생들이 저의 광명을 받게 되면 몸과 마음이 부드럽고 경쾌하여 인간계와 천상계를 초월하게 됩니다. 만약 그렇지 않다면 저는 부처가 되지 않겠습니다. 아미타바. 예. 여기 보면 이제 시방이 한량없는 중생들이 이렇게 했어요. 인간들이 아니라 중생들이. 그러니까 중생에는 축생도 다 포함이 돼요. 그래서 요새 이제 반려동물을 많이 키우시는데 우리가 키우고 있는 반려동물도 역시 부처님의 광명을 받게 되면 몸과 마음이 부드럽고 경쾌하여 인간계와 천상계를 초월하게 된다. 천상의 천신들보다도 더 좋은 몸을 받게 된다 이 소리예요. 그래서 오늘 신중님들이 그렇게 부러워하셨구나. 나는 신중님들이 막 <laughs> 환호하시더라고요. 막 너무 좋아하시고 부러워하셔서 항상 달마다 신중님들이 감흥하시는 건 제가 항상 느꼈지만 오늘따라 유난히 그러셔서 왜 그러지 하고 보니까 야, 동물도 극락에 가는데 우린들 못 가랴? <laughs> 여러분들 따라해보세요. 동물도 갈 수 있는데 내가 못 간다면 정말 박복한 노릇이다. <laughs> 예. 그래서 원래 이제 극락정토에는 삼악도가 없죠. 삼악도가 없느니라. 아까 읽은 아미타경에도 나오잖아요. 그럼 어떻게 간다는 거지? 축생이? 동물의 몸으로 가는 게 아니에요. 죽자마자 곧바로 인간의 몸으로 바뀌어서 부처님이 가져온 연꽃을 타고 극락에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죽어서 동물의 혼이 가는 게 아니고 혼이 인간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거 얼마나 이게 참 기가 막히게 좋은 노릇이죠. 그런 그 사례담들이 여럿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구관조를 한 마리 길렀는데 이 우연히 어떤 스님이 탁발 나온 스님이 아미타불 염하는 소리를 듣고 그날부터 이 구관조가 혼자서 <laughs> 아미타불을 염하는 거예요. <laughs> 아미타불, 아미타불, 아미타불. <laughs> 틈만 나요. 그래가지고 있다가 이 구관조가 이제 죽었는데 나중에 죽자마자 땅에 묻어주었는데 그 자리에서 연꽃이 피었어요. 연꽃 한 송이가 피어서 파보니까 구관조의 입에서 연꽃이 나왔어요.
예. 극락왕생한 거지. 그 다음에 또 뭐 옛날 얘기도 아니고 이건 또 2006년이니까 뭐 20년도 안 됐네요. 중국에서 키우던 닭이 죽어서 염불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아미타 부처님께서 연꽃을 가지고 데리러 오셨어요. 그래서 닭이 연꽃 위에 올라가자마자 사람의 모습으로 변했어요. 이게 사람의 모습으로 변해서 부처님을 따라서 극락으로 갔다. 이 사례담들이 책이 있어요. 동물 왕생 극락기 뭐 이런 책들 적혀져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은 그것도 2006년이니까 19년 전이네요. 송아지가 한 마리 태어났는데 금방 죽었어요. 그래서 너무 안타까워서 염불을 해줬죠. 그러면서 아미타 부처님께 구제해 주시길 기원했는데 그날 밤에 잘 때 꿈을 꿨는데 어떤 예쁜 옷을 입은 사람이 와서 말하기를 제가 송아지입니다. 당신께 특별히 고맙다는 말을 전하러 왔습니다. 아미타 부처님께서 저를 극락세계로 데려갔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해주신 말씀을 전부 다 방에다 새겨놨습니다. 거기에 이렇게 방이 있어요. 용난방 같은. 거기다 새겨놨다는 거예요. 응? 송아지도 그러니까 극락왕생했어요. 2003년에 대만에서는 새끼 고양이가 이제 죽어가는데 그래서 이제 아미타불 염불을 해주고 구원해 주기를 기원했죠. 그랬더니 고양이 뒤로 갑자기 어떤 남자의 검은 그림자가 나타나더니 허리를 굽히면서 감사하다고 인사를 하고 갔다. 또 어떤 사람은 7년을 함께 지내온 반려견이 임종해서 염불로 임종을 마쳤죠. 그렇게 임종하고 나서도 계속해서 한 5시간 정도 염불을 하고 묻어주려고 하는데 어떤 그 아우라가 느껴졌다는 거예요. 그 반려견 주변에 아우라. 여러분들이 금년 결사를 가입하면 아우라가 생겨요. 아미타 부처님께서 이렇게 지켜주신다. 아우라로. 그래서 살아서는 극락처럼 즐겁게 살고 죽어서는 진짜 극락에 가는 비결이에요. 우리가 뭐 극락 가는 얘기하면은 아유 뭐 죽어서 뭐 좋은 데 가면 뭐해, 살아서 잘 살아야지. 몰라서 하는 소리예요. 따라하세요. 살아서는 극락처럼, 죽어서는 진짜 극락. 이겁니다. 극락, 지옥 이런 게 있냐 진짜 사후세계가 있냐 뭐 이렇게 반신반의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있습니다. 근데 거기도 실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해 보세요. 실체는 없다. 현상은 있다. 작용을 한다. 이게 뭐 어떤 스님은 있다 그러고 어떤 스님은 없다 그러고 어떤 스님은 뭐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다라고 이렇게 지금 많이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헷갈려요. 실체는 없어요. 거기도 극락도. 거기도 가상현실이에요. 여기도 가상현실이고 사바세계도 고정된 실체가 없잖아요. 계속 변하잖아요. 고정된 실체가 없이 계속 변화하는 곳을 가상현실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여기는 윤회 게임 가상현실이고 거기는 해탈 게임 가상현실입니다. 가자마자 해탈이에요. 그래서 극락이니 지옥이니 하는 것도 역시 실체는 없는데 현상이 있기 때문에 작용을 해요. 작용을. 지옥도 실체는 없어요. 그렇지만 죽으면 실제로 지옥을 갑니다. 악행을 많이 저지르는 자는. 실체가 가는 건 아니에요, 그것도. 근데 실체가, 이 몸과 마음도 실체가 없는데 여러분이 살면서 이 몸이 내 몸, 이 마음이 내 마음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요? 전혀 그런 생각 없이 살아요? 이 몸이 내 몸이라고 생각하고 살죠, 지금? 저기 자식들 보고 저 내 새끼라 그러죠? 내 몸에서 빠져나. 그게 바로 현상이 있는 거예요. 현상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내세를 받게 되는 거예요. 지옥을 가거나 여기서 살 때 아예 무아법에 통달해서 몸도 아바타, 마음도 아바타 하고 이거 100% 통달하면은 <laughs> 안 갈 수 있어요. 지옥에. 하지만 그렇게 통달하고 사는 사람을 뭐라 그러냐? 아라한이라 그래요. 아라한. 무아법에 통달한 이를 아라한이라고 하는데 아라한도 여러분이 될 수가 없는 이유가 여러분이 만약에 아라한이 되면은 둘 중에 하나를 택해야 돼요. 죽거나 출가하거나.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중에는 아라한이 있다 없다? 없다. 확실한 거예요. <laughs> 재가자가 아라한이 되면 바로 죽거나 바로 출가해야 돼요. 제 아라한은 재가자로 살 수가 없어요. 내가 없어졌기 때문에 남들이 일반인들이 보면 푼수 없는 놈으로 보여요. 앞뒤 분별 못하는 놈으로 보이고, 그래서 뭐 욕을 하거나 막 이렇게 구박을 하거나 이렇게 되면은 그 사람이 큰 업장을 짓는 거예요. 그래서 재가자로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재가자는 재가자로 살 역할이 있죠. 아버지 역할, 어머니 역할, 뭐 아들, 딸 역할, 뭐 친구 역할, 이런 역할을 해야 되는데 아라한이 되면 내가 없어지니까 역할을 하겠어요? 못 하겠어요? 못해요. 그런 재가자로서 해야 할 역할을 못해요. 그러면 욕 먹어요.
저 새끼는 뭐 지만 마음 편하면 그만이야. 배려도 안 하고 <laughs> 남편 노릇도 안 하고 마누라 노릇도 안 하고 이렇게 되면 큰 악업을 짓게 돼요. 그 아라한을 폄훼하거나 욕하거나 꾸짖으면 엄청난 악업을 짓게 됩니다. 그 지옥 가는 비결이에요. 그러니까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라도. 그래서 법구경이라는 경전에 보면은 그런 사례담들이 나와요. 그 산띠따 장관이 아라한과를 얻자마자 곧바로 죽었어요. 반열반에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그런 걸 잘 알고 지옥이니 극락이니 그런 게 뭐 진짜 있냐 없냐 그런 말에 현혹되지 말고 있습니다. 현상이 있어요. 현상은 분명히 있고 실체가 없다는 소리예요. 없다 그럴 때는 실체가 없다는 소리지 현상이 없다는 소리가 아니에요. 현상이 있는데 현상이 있으면 작용을 하는 거예요. 마치 그런 것도 다 일체 유위법, 모든 존재는 마치 꿈과 같고 아바타 같고 물거품 같고 그림자 같고 이슬 같다 그러죠. 금강경의 마지막 게송. 이걸 잘 알아야 돼요. 꿈이 실체가 없죠. 근데 현상은 있죠. 길몽 꿈은 기분이 좋아져요, 나빠져요? 좋아지지. 오늘 복권 하나 살까? 돼지 꿈 꿨는데? <laughs> 그 다음에 꿈에서도 막 귀신한테 쫓기고 그러면 깨면 기분 좋아요, 나빠요? 나쁘죠. 내가 천도제를 지내야 되나? <laughs> 왜 그러지? 이게 뭐예요? 현상은 있다, 없다? 있는 거예요. 번개불 빠방 치고 지나가죠. 실체는 없어요. 번개불을 잡으려면 못 잡아요. 그거 절대. 왜냐하면 빠방 치고 지나가니까. 번개불 손으로 잡는 놈 못 봤어요. <laughs> 타 죽지 그냥 잡았다 하면. 그렇지만 빠방 하고 소리를 내고 번개에 이어서 비가 막 쫙 내리고 심지어 산에다가 번개 치면은 산불이 나죠. 그러니까 번개라는 게 실체는 없지만 작용이 있어요, 없어요? 있는 거예요. 현상이 있기 때문에 현상이 있는 건 작용을 하는 거예요. 몸도 마음도 똑같아요. 돈이라는 것도 그래요. 돈이 뭐 사실 알고 보면 종이 조각이잖아요, 이게. 종이 조각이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이게 실체는 없어요, 돈도. 그러나 현상이 있어요. 그러니까 작용을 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돈도 선용을 해야 돼요. 악용을 하면 안 되고. 몸뚱이도 악용을 하면 안 되고 선용을 해야 돼요. 우리 마음도 선용을 해야 돼요. 부처님도 선용을 해야 돼요. 극락도 선용을 해야 돼요. 이게 잘 사는 거예요. 그걸 무시하는 놈은 공에 떨어진 놈이고 그런 거 어딨어. 그건 공에 떨어진 소식이고 또 선용할 생각은 안 하고 악용하는 놈은 그건 상에 떨어진 놈이고, 그러니까 선용하는 게 이게 답, 중도, 이게 답입니다. 그래서 절대 이 현상을 심지어 몸도 그렇고 마음도 그렇고 돈도 그렇고 극락도 그렇고 다 똑같아요. 실체는 없어요. 현상으로 존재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악용해서도 안 되고 무시해서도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된다? 선용해야 된다. 그래서 자신을 위한 이 몸과 마음을 가장 잘 선용하는 게 아미따 명상을 하는 겁니다. 아미따바 대광명을 받으면 이런 좋은 일이 생기니까. 그 다음에 남들을 위한 최고의 선용은 극락으로 안내해 주는 겁니다. 극락정토로. 제가 2년 전부터 극락여행사를 차렸잖아요. 극락여행사. <laughs> 회장이 누군지 아세요? 아미따바요. <laughs> 사장은 샤카무니 붓다요. <laughs> 그 다음에 부장이 네 부서가 있어요. 여기에 부장이 4명 있어요. 부장이 누군지 아세요? 관음세지 문수보현보살. <laughs> 네 분자. 나는 팀장이에요. <laughs> 금년 팀장. <laughs> 나는 금년 팀이잖아요. 우리 금년결사. 금년 팀장이에요, 제가. <laughs> 여러분들 극락 가이드로 <laughs> 여기는 뭐 무제한 수용할 수 있으니까 <laughs> 걱정 마시고 극락 가이드가 되셔가지고 한 명이라도 이 금년결사 가입하게 하고 아니면 이 아미타불 염불하게 해서 극락으로 보내면 그게 최고의 선행이라는 거예요. 왜? 그 사람은 극락 가면은 정정취가 돼요. 성불이 결정된 무리. 이걸 정정취라 그래요. 극락 중생은 누구나 다 정정취입니다. 다 부처돼요. 그러니까 극락 가면 예비 부처예요. 그냥 예비 부처. 근데 이 사바세계에서는 신중님들조차 부정취예요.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 극락으로 갈지 못 갈지 아직 정해지지 않았어. 저 공덕을 많이 짓거나 수다원과 이상을 얻으면 신중님이 됩니다. 신으로 태어나요. 그래서 공덕을 아주 많이 지면 천상으로 올라가고, 천상에도 또 6단계가 있는데 그 위로 올라가고, 중간 정도 지으면 중간 팔부신중 태어나고, 그 정도까지 안 지으면 이 토지신, 땅, 수목신 뭐 이런 신으로 태어나는 거. 신 중에도 이렇게 위계가 있어요. 상계, 중계, 하계. 그래서 이 토지를 기반으로 사는 신들을 하계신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토지와 이 천상을 오가는 중간에 있는 신들을 중단, 이 중계신중이고, 저 위에 제석천왕, 범천 뭐 이런 분들이 상계천신들이에요. 신들도 다 위계 질서가 있어요. 그렇지만 상계, 제석천왕, 범천왕도 신들의 왕도 아직 부정취예요.
성불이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 이거. 오늘 그렇게 기뻐한 이유가 신중님들이 야, 축생도 정정치가 될 수 있는데 <laughs> 우리가 야, 희망이 많이 보인다 이거예요. 정말 제가 그동안 이 약찬게 매달 이게 하지만 하면서 이번 달처럼 이렇게 좋아하시는 거 처음 봤어요. 항상 감흥을 했지만 이번 달은 진짜 막 너무 감흥을 해서 왜 그러지 유난히 그랬더니 이번 달에 우리가 이제 반려동물 이 금년결사를 한 것 때문에 굉장히 고무됐어요. 축생도 갈 수 있는데 우린들 못 가겠냐? 여러분도 똑같아요. 여러분들도 지금 축생도 갈 수 있는데 여러분이 못 가면 그거는 천추의 한이 될 겁니다. 그래서 5시간 정도 염불하고 이 개를 묻어주려는데 아우라가 느껴지고 그 다음에 이 동물이든 사람이든 죽고 몇 시간 지나면 다 굳거든요. 점점 굳어요. 근데 전혀 굳지 않고 거기서 알 수 없는 향기가 진동했다. 예. 그런 사례담들이 <clears throat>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아서는 극락처럼 즐겁게 살고 부처님 아미타경에 나오잖아요. 모든 부처님께서 나를 챙겨주신다. 이 아미타경의 핵심은 믿어야 하느니라요. 그 삼아승지겁 동안 한 번도 거짓말을 안 한 입으로, 그게 장광설입니다. 넓고도 긴 혀의 모습 나타내요. 제가 그렇게 번역을 했는데 한자로는 장광설이 돼 있어요. 길장자, 넓을 광자, 혀설자. <clears throat> 모든 부처님들이 그 장광설로 얘기하잖아요. 이 아미땅, 이 경전을 믿어야만 하느니라, 믿어야만 하느니라. 그게 무슨 소리냐면 삼아승지겁 동안 한 번도 거짓말을 안 해야 장광설이 생겨요. 내가 삼아승지겁 동안 한 번도 거짓말을 안 한 입으로 이 얘기를 하는데 이거 안 믿을래? 이 소리예요. <laughs> 이거 안 믿을래? 어? 내가 지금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진짜야. 이거 믿어야 돼. 이 아미타경의 말씀을 믿어야 돼. 극락정토 있다는 거 믿고 아미타 부처님 믿고 거기 가기를 원하고 그 다음에 염불 아미타바를 염해라. 제발 좀 플리즈. 아, 이래도 안 하니? 플리즈. <laughs> 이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육방의 부처님들이 모두 그러고 있는데 그래도 안 할래요?
뭐 더 이상 어떻게 할 수가 없지. 그러면 그거는. 그거를 여러분들이 참 부처님의 그 간절한 심정, 그거를 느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제는 무량수경을 읽었고 오늘은 아미타경을 읽었는데, 이 무량수경과 아미타경이 극락정토 신앙의 핵심 경전입니다. 핵심 경전. 2년 전에 제가 이 아미타경을 넉자배기로 번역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계속 지금 읽고 있잖아요. 그때도 부처님께서 굉장히 칭찬하고 기뻐하셨는데, 이번에 이제 새로 제가 무량수경을 또 넉자배기로 번역을 해가지고, 무량수경이 너무 길어서 좀 핵심 요약본을 제가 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를 제가 서울의 행불선원에서 이걸 만들어서 불단에 올리고, 그 다음에 이걸 독경을 하고 염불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부처님께서 바로 그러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네가 없으면 한대다. <laughs> 아주, 아주 임팩트 있어요. 짧아요. 뭐 긴 말도 안 하죠. 부처님은 딱 네가 없으면 한대다 <laughs> 이러시더라고. 이거 할 놈이 누가 있겠냐 이 소리예요. 그래서 잘했다는 그런 그 칭찬으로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희망을 갖고 이거를 계속 읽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서울하고 이천에 토요일 날 우리 정진할 때는 무량수경을 읽고, 그다음에 일요일 날 기도할 때는 아미타경을 읽고, 이렇게 해서 아미타경과 무량수경을 번갈아 가면서 읽으면 최고입니다. 요거 읽고 그 다음에 아미타바 오음염불 하고 금년결사 가입하면 극락왕생은 뭐다? 따논 당상이다. <laughs> 따논 당상이다. <laughs> 그래서 아까 그 축원문 있죠? 맨 끝에 한 기원문 있죠? 예, 그거를 제가 부처님한테 하니까 부처님께서 제가 처음에 부처님 저는 지금부터 명이 다하는 날까지 아미타 명상을 하면서 극락가이드로 살겠습니다. 이랬더니 기특하다 기특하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이 인연 공덕으로 몸과 마음이 밝아지고 세상이 밝아지며 한량없이 밝고 밝은 극락정토에 화생하기를 그랬더니 그렇게 되리라. 제가 무량수경 하고 나서도 역시 또 이걸 했더니 이번에는 뭐라고 그러시냐면은 반드시 그렇게 되리라 하고 반드시를 붙이시더라고. <laughs> 반드시 그렇게 되리라. 다 같이 합장하시고 따라하세요. 부처님, 저는 지금부터 명이 다하는 날까지 아미타 명상을 하면서 극락가이드로 살겠습니다. 기특하다, 기특하다. 이 인연 공덕으로 몸과 마음이 밝아지고 세상이 밝아지며 한량없이 밝고 밝은 극락정토에 화생하기를 반드시 그렇게 되리라. 아미타불.